얘들 자체가 이해를 할 수 없는 애들이에요. 얘들 자체가 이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답답한 건 한두 번은 아닌데 <laughs> 이거는 여기까지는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요.
네. 네.
한국 구매자분들이 요거 알고 구입을 하셔야 된다고 봐요. 친환경 아닙니다. 이거 보조금 회수해야 됩니다. 이거.
음.
이게 가지고 다니는 거 죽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ohdrive OPD입니다. 테슬라 오너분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에 테슬라 생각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바로 BMS 오류에 관한 이슈가 가장 큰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BMS 오류에 관한 경험을 하고 계신 테슬라 오너분 만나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원에서 개인 사업하고 있어요.
네.
잦은 출장 때문에 테슬라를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21년도에. 카페에서는 아이디가 테라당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2021년도 8월에 검정색이고 FSD를 포함해서 모델 Y 롱레인지입니다.
있는지? 네.
키로수는 지금 22만 8,960km
상당히 많이 뛰셨네요.
나갔네요. <laughs> 네.
예.
예, 예.
주행거리가 되게 많으신가 봐요.
그렇죠. 지방으로 많이 돌아다니고 경기권은 뭐 하루에 거의 한 바퀴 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테라당님을 모신 건 테라당님께서 이 보증기간 끝나기 전에 BMS 오류가 한번 떴다가
예, 1년 전에.
그때 배터리를 교체받고 또 차량 한 몇 년 정도 타고 또 뜬 건가요?
예. <clears throat> 네. 지금 1년 조금 넘었죠.
그 교체 받고 나서 1년 더 타고 나서 오류가 또 뜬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첫 번째 오류 뜨셨을 때 혹시 상황이 좀 기억나시나요? 예.
그때 당시에 아마 거북이 모양이 났고요.
여기 화면에 거북이 모양.
거북이 모양이 나면서 주행거리가 좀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긴 했어요. 운행을 해보면 이제 감이 오잖아요. 90%를 충전하면서 계속 타거든요, 매일.
예.
오늘 좀 빨리 줄어드는 느낌이 나네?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항상 월 커넥터로 90%까지 저는 충전을 했거든요. 90%에서 내려오는 수치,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았을 때 오늘은 좀 빨리 다는 것 같다. 예, 그렇게 느꼈어요. 뭐 14만 돼서 떴으니까 배터리 교체하면 뭐 최소한 뭐 한 20만 이상은 더 타겠지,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죠.
네.
그리고 생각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보증기간 끝나자마자 에러 메시지가 뜨니까 아, 이게 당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 배터리 교체하신 거는 새 배터리로 교체했나요?
리만 배터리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Remanufactured라고 써 있어요. 요 청구서에. 재생 배터리죠.
네, 거군요.
뭐 리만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제 추측으로는 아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대가 들어오면 두 대를 내려서 요거를 짜맞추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배터리를.
예, 제 느낌에.
새 배터리로 바꿔달라고 이렇게 요구하시지.
안 된대요. 안 된대요.
아, 말씀을 하셨는데 뭐 재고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얘기도 안 되고 그냥 자기들 규정이랍니다.
예. 우리 규정상 이거는 그냥 자기들이 교체해주는 부품으로 해야 된다.
규정이라. 네. 네.
그냥 그게 규정이군요.
그렇죠. 차를 써야 되니까 어차피 뭐 재생 배터리라고 해도 기술이 좋아서 재생을 잘 하나 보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 했는데 셀 하나든 두 개든 그게 수명이 다 했다고 하면 나머지 셀들도 다 수명이 다 했다고 보거든요.
음, 예, 음,
지금 증상이 안 나타날 뿐이지 조금 지나면 그 증상이 또 다른 배터리들에서도 나온다고 봐요. 그 셀들을 갖다가 짜깁기 해서 다시 이 차의 그 보증거리 기간만 탈 수 있게끔 넣어준다는 자체가 요거는 너무 좀 신뢰를 떨어뜨리는 행동이라고 보거든요.
음.
셀들이 계속 같은 조건에서 타는 거잖아요. 얘가 네 팩 4개가.
배터리 하나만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같이 네 개가 다 움직이겠죠.
그렇죠. 예. 충방전도 같이 하고 같은 기후에서 같은 조건에서 이게 충방전을 하는 거거든요.
예.
이게 먼저 터졌다고 해서 이쪽에 멀쩡하다는 <laughs> 얘기는 아니거든요. 얘도 그 수명이 다 된 문제거든요.
그렇죠.
셀 몇 개가 불량이라고 하면 나머지 3개도 수명이 거의 다 됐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땐.
그렇죠.
제 생각엔 그래요.
테슬라 오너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BMS 오류가 뜨는 사람들은 뭔가 가혹 주권에서 주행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충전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충전은 월 커넥터로 90% 정도, 그리고 나머지 외부 충전하고 있어요. 한 10% 정도.
외부 충전기 많이 안 쓰시고 평소에 그냥 월 커넥터로만 계속 90%. 예.
맞습니다. 월 커넥터로만 하고 있어요.
네. 평소에 운전은 좀 어떻게 하시나요?
운전은 점잖게 하는 편이죠. 티맵 점수가 95점 이상 되니까.
거기다가 또 이 차량은 또 FSD도 추가하셨더라고요.
예, FSD 추가했습니다.
예, 그래서 FSD 추가한 차는 스스로 운전하는 경우가 많이 없고 제한 속도에 맞춰서 거의 다니시지 않으신가요?
그렇죠.
네.
제한속도도 그렇고 방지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살살 집어넣는, 배터리 쪽에 물이 안 가게 타는 편이죠. 급가속 같은 거는 뭐 전혀 안 하고.
혹시 이 배터리에 손상이 될 만한 뭐 큰 사고가 있었거나 뭐 이런.
사고가 한번 있었어요. 처음에 인수 받고 한 달 정도 타다가 완페달 드라이빙 사고라는 거를 알게 된 게, 차가 멈추고 나서 발을 봤는데 악셀레터를 밟고 있었어요. 다행히 뭐 인명사고는 없었는데 그 범퍼 쪽이 좀 찌그러져서 수리하시는 분한테 배터리 쪽 문제 없냐 그랬더니 배터리 쪽은 전혀 문제 없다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서.
그렇죠. 분당 서비스 센터에서.
초창기에.
하셨네.
본네트 교체했고 범퍼 교체했고.
네. 배터리에 데미지 갈 만한 그런 사고는 아니었다.
예, 아니었습니다.
네.
그건 배터리하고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배터리가 문제가 생기면 제가 전손 처리하려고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예.
근데 이거 서비스 센터에서 이렇게
인버터 교체하고 뭐 lower arm, upper arm 다 교체하고.
서비스 센터를 엄청 많이 들어가셨더라고요.
아, 이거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나.
두 번째 오류 <clears throat> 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죠?
이번 그 추석 연휴 때 3일차인가 그때 났어요.
예.
주차장에서 충전을 하고 90%까지 충전을 하고 나서 조금 있다 보니까 그 오류가 떴더라고요. 다 그 키로수부터 확인을 했는데 그때 22만 8천 킬로더라고요. 야, 큰일 났다 이거. 이 보증기간 넘겼는데 이 메시지 떴으면 이거 큰일 난 거 아니냐. 연휴 동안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 이게 차가 어떻게 보증기간 넘기자마자 이게 배터리 이슈가 생기나. 이게 괘씸한 거는 거기서 아예 견적서를 띄워주던가 어플에 전화상으로.
네.
그러니까 원격으로 로그 기록을 다 확인합니다, 얘들은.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지 다 확인을 하고 내 수리 내역이라든가 그런 걸 모두 다 봐요. 접수를 하면. 그러면 요거 유상 처리됩니다라고 전화를 해주던지 예상 견적서라도 하나 띄워주던지 어플에.
예.
바쁜 시간에 거기까지 방문을 하게 해서 이건 유상 처리됩니다. 2,800만 원 주셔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는 자체가 이거 고객을 뭘로 생각하는 건지 이게 알 수가 없어요. ATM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속된 말로 호구 그런 느낌으로 받으셨다.
그렇죠. 호구됐죠.
예.
뒤통수 한 대 맞고 그 견적서 출력해서 나왔습니다.
예. 예.
요 견적서. 예. 출력해 달라고 했는데 요것도 머뭇머뭇 하더라고요. 한 20분 있다가 출력을 해주면서 그때 핸드폰 어플로 그 견적서, 예상 견적서를 띄워놓더라고요. 지금은 없어졌지만.
아, 지금은 휴대폰에서 조회가 안 되나요?
조회가 안 됩니다.
그러면 출력해달라고 안 하셨으면 그냥 없어졌겠네요.
그러면 없어진 거죠. <laughs> 네, 네.
아, 그것도 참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 같아요.
휴대폰에 지금 없어요. 얘들 자체가 이해를 할 수 없는 애들이에요. 얘들 자체가 테슬라 코리아라고 하는데 이거 분명히 이거 책상 하나 놓고 한 3명이서 그 어디 오피스텔 얻어서 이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소통 창구가 마련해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얘들은 소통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쪽에 테슬라 코리아의 직원이 몇 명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은 결정권이 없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고장나서 화가 났는데 그 서비스 센터도 그런 식으로 대응하니까 그것도 답답하셨겠네요.
네. 답답한 건 한두 번은 아닌데 <laughs> 이거는 여기까지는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요.
네. 네.
동네 이게 구멍가게도 아니고 이게 문제가 큽니다. 이게 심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판매량 1위가 뭐 모델 Y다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회사가 그런 식으로 경영을 한다는 거.
그렇죠. 한국 시장은 이거 용돈벌이 시장입니다. 이거 크게 안 봐요. 이거 쳐다도 안 봅니다. 한국 구매자분들이 예, 요거 알고 구입을 하셔야 된다고 봐요.
지금 오류 난 상황에서 배터리 교체는 안 받으신 상태잖아요.
그렇죠. 안 받았어요.
사실 뭐 금액이 <clears throat> 3천만 원인데. <laughs>
아니, 난 억울해서 안 고치죠. 이게 2,800만 원 주고 이게 20만 킬로 탈차냐는 얘기예요.
네.
이게 3천만 원 주고 2,800만 원에 이거 4년 있다 또 2,800만 원 또 들어갑니다. 더 답답한 부분은 뭐냐 그러면 얘들이 한 얘기 중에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태까지 뭐가 이루어졌어요.
지금 FSD도 구매하셨는데 그것도 사실은
예. 로켓 쏘면서 퍼포먼스 하면서 이거 배터리 3천만 원씩 팔아 먹으려고 하는 이 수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은, 이건 제 생각입니다.
예.
예, 이거 검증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제가 아까 봤는데 충전이 25%더라고요. 완충입니다라고 떴는데, 그래서 그냥 차는 이렇게 타고 다니시는 건가요, 이제?
네. 현재 이렇게 타고 다니고 있고요. 혹시 몰라서 그 차에다가 탈출용으로 파이프렌치 하나 넣고 다니고 있어요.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여기 이게 <laughs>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예. 그 정도는 돼야 아마 깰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 이거는 그냥 잘 깰 수 있겠네요, 여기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방 가시거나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아직 지방 일정은 아직 안 잡혀서 다행히 지금 서울, 경기, 인천권만 지금 돌아다니고 있고요.
그냥 이 차 타고 다니시나요?
예, 그렇죠. 중간중간 충전하면서 지금 다니고 있어요. 뭐 하루에 두 번도 하고 그렇게 타고 다니고 있어요.
그 카페에 보면은 이 BMS 오류 뜨신 분들이 어떻게 임시 방편으로 해가지고 충전을 레벨을 올려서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 방법 사용하시는 거는 생각 안 해보셨을까요?
네. 그거 같은 경우 그러니까 하드 리셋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굉장히 이제 위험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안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설명서에는 50%까지 충전하게 돼 있는데 얘들이 재생 배터리로 교체가 돼서 29%까지 내려놓은 것 같아요.
예.
27%까지. 네, 재생 배터리라서 새 배터리에서 이 오류가 뜨면 아마 50%까지는 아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근데 이건 재생 배터리 교체를 했기 때문에 27%밖에 현재 안 돼요.
예.
안 되는 이유가 그 셀이 얼마나 불안정할까, 그러니까 그게 80% 이상 넘어갔을 때 이 폭발 가능성은 없는가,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목숨까지 걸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그게 거기 이후로 또 문제 생기면 그것도 문제 삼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그렇겠죠. 예.
네가 그렇게 타고 다녔으니까 지금 배터리가 더 상황이 안 좋아졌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지금 이렇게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것도 아마 얘들이 트집을 잡으려면 트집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는 교체를 하라고 했다, 권유를 했다, 이렇게 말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laughs>
누가 <laughs> 누굴 교체 안 하고 싶어 하냐.
그죠?
네.
교체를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너무 불합리하고 고객을 너무 호구로 봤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이게
요청하셔서 뽑은 견적서인데 <laughs> 3천만 원짜리 견적서를 출력해 주면서, 이게 제가 처음에는 두 장이길래 60만 원 뭐 이 정도 나오셨네? 다른 걸 주셨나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를 양면 <laughs> 아, 이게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자기들은 이거 A4 용지 한 장 값을 아끼려고 하면서 고객들에게는 2,800만 원, 3천만 원의 그런 견적서를 아무렇지 않게 내주는 테슬라의 행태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증기간을 넘긴 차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이거 보증기간 넘기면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재생 배터리를 교체를 했어도 보증기간 넘기면 무조건 나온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나중에 보증기간 지나고도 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차가 이 차다.
테슬라의 새로운 수입원이다 생각하지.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몇백만 원 정도면은, 예, 뭐 그나마 아이 똥 밟았네 이러고 뭐 할부 얼마를 해서 낼 수 있겠는데 뭐 1,000만 원, 3천만 원이니까요 이게.
예. 이번에 lower arm, 앞에 lower arm 교체한 게 아마 170만 원인가? 그리고 인버터 교체하는 게 270만 원. 뭐 가면 뭐 1, 200은 기본이에요.
그 배터리 말고 다른 부분도 수리를 엄청 하셨나요? 그 유상으로?
그렇죠. 인버터, lower arm, upper arm.
네.
후진음이 안 나길래 그 무상기간에 계속 한 세네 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예.
이게 되다 안 되다 그래서 무상기간은 못 잡았습니다.
결국에는 수리를 못 하셨네요.
예, 수리를 못하 유상으로 했어요. 배선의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걸 무상기간에 그거를 고쳐놨어야지. 돈 주고 가서 고치러 가니까 그것까지 다 청구를 했어요.
같은 증상으로 무상 때는 수리를 못하고 유상 때는 돈을 받고.
예, 예, 예. 예. 그거 몇 푼 안 하니까 뭐 한 40만 원인가 50만 원 받더라고요. 그래, 내가 뭐라고 할까봐 그랬는지, 원래 나 100만 원 넘는 건데 40만 원만 청구할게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제 입장에서는 40만 원도 아유, 제가 막 듣는데 막 떨려서 화가 나는.
가면 100만 원, 200만 원입니다. 한번 가면 200만 원 기본이에요.
아유.
그냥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 수리하고 나오니까 이게 완전히 뭐 사람을 호구로 보는 건지.
아유. <laughs> 아, 제가 화가 나가지고 저도 같은 테슬라 오너 입장에서, 아유, 테라당님 되게 신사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저는 그렇게 막 가서 뒤집어 엎고 막 그랬을 것 같거든요.
걔들한테 해봐야 소용없어요.
예.
그 서비스 센터 직원들은 쉽게 말해 그냥 얼굴 마담입니다. 항상 웃어주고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해봐야 아무 소용없고요. 이거는 테슬라 코리아든 미국 본사든 푸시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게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그 어린 친구들한테 얘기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예. 그 친구들 아무 잘못이 없어요. 그냥 월급 받고 일하는 친구들이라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테슬라 코리아가 뭐 있는지 없는지 난 모르겠는데 미국 기업의 이게 경영 마인드라고 보거든요. 한국에서는 이 안 통한다는 걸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근데 듣다가 막 <laughs> 화가 나가지고. 예. 이 오류 이후에 생각해 놓으신 계획이라든지 이런 생각하신 게 있으신가요?
차를 교체할 예정인데 예전에는 이게 대체할 게 없었어요.
예.
이 오토파일럿을 대체할 그 차가 없었는데 지금 많이 나왔거든요. 국산 차들도 그렇고 대체할 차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3천만 원이면 그거 조금 더 보태서 다른 차 사는 게 낫습니다.
예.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수리할 바에.
3천만 원 할부 끝나면 그냥 버리든가 아니면 누구 주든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3천만 원 주고 고칠 차가 아닙니다. 친환경 아닙니다. 이거 보조금 회수해야 됩니다. 이거. 일단은 보조금은 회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태까지 받아간 보조금 싹 전량 회수하고 불매운동하고. 예.
그래야지만 뭐 테슬라 코리아가 태도를 바꾸든지 아니면 뭐 그쵸.
그렇죠. AS만 잘 되면 이거 21년식 이것만 그냥 새 걸로 교체해줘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거 고객에 대한 신뢰거든요.
그쵸.
예. 3천만 원이 들어가든 뭐 3억 원이 들어가든 만족시켜주면 되는 건데, 그거를 안 하려고 이 버티는 자체가 얘들이 이거 잘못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
예. 기업 입장에서 이거 굉장히 리스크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AS 대처한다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 될 거예요. 이거 구멍가게도 이렇게 안 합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아니, 질문이 좀 무색할 것 같은데, 사실 테슬라 사시는 분들은 이게 테슬라 좋아서 구형 샀다가 신형도 사고 세대 4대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이 다음에 테슬라를 또 구매하실 의향이 또 있으신지.
현재로서는 테슬라 구매 의사는 없고요.
네.
저도 이 IT 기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게 새로운 걸 좋아하고 새로운 기술을 좋아해요. 그래서 FSD라든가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 혁신적인 걸 좋아하고요. 그래서 모델Y 나오자마자 그냥 패밀리카로 구입을 하게 된 거고요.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거예요. 이런 디지털 기기 쪽은.
그렇죠.
예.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뭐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쓰다가 그냥 교체해버리면 상관이 없겠지만 배터리가 생명인데 이 배터리가 BMS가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고 해도 배터리 수명을 늘리지는 못하거든요. 그걸 알면서도 이게 팔았다는 자체가 그것도 친환경 운운하면서 그거를 소비자들한테 팔았다. 그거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게 그냥 자기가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으로 생각을 할 건지, 진짜 운송수단으로 생각을 할 건지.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 중에 제가 뭐 경찰도 아니고 뭘 알 방법은 없고 그냥 순전히 제 내피셜로 얘기를 한 거니까 요거를 100% 신뢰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제 생각을 그냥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100% 신뢰는 하지 마십시오. 예.
이 BMS 오류를 겪으시면서 테라당님께서 겪은 생각을 말씀해 주신 거고요. 뭔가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실 거면 저한테 해주시고, 테라당님은 일반인이시고 용기 내서 이렇게 정보 제공을 위해서 나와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해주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뭐 안 좋은 댓글이나 이런 게 달리면 제가 그냥 무통보 삭제할 예정이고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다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일이잖아요. 이건 테라당님이 뭘 잘못해서 생긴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예, 오늘 정보 제공을 위해서 나와 주신 분이니까 예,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아, 예.
예, 네,
좋습니다. 아주 이거 촬영해 주셔서 아주 좋습니다.
네,
저도 좋고요.
네,
요거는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오너 입장에서 네,
알겠습니다. 같이 한번 뭐 테슬라 타는 오너 입장에서 바로 잡을 건 바로 잡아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카페에 제 글 있으니까는요.
그렇죠. 예, 예.
거기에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링크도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인데 예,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예, 오늘 그래서 테라당님께서 BMS 오류 두 번이나 겪으신 그런 이야기를 좀 들어봤고요. 다음에 또 이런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